언니 나중에 방과 후에 조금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아 그래 한번
뭐래, 넌 남아야지.
네.
언니 저 싸가지
정신교육 받아야지 너.
<laughs> 저 바쁜데.
음. 음.
<laughs> 저 언니는 날 싫어하나?
<laughs> 어.
나는 저 언니랑 친해지고 싶은데.
어. So cute.
계속 일단 얘기해 볼게.
응?
어, 그래요.
음. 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카, 카페 음료는 딸기 프라푸치노에 우유는 저지방 사순투산 따시는 딸기 갈지 말고 얼음 보통 휘핑은 빼주세요 라는 말을
와.
와.
해본 적은 없지만 뭔가 이런 이미지인가
와.
음.
봐.
<laughs>
<laughs> 음,
어,
아 진짜.
음,
공주긴 공주네.
진짜
음.
그럼
princess네.
아니면
실제로 뭐
근데 뭐
뭐죠?
마셔?
실제로는 뭐 마셔?
실제로는 이제 별다방을 가게 된다면은 아,
정답!
응.
어, 뭐죠?
오.
자몽 아님 말고.
자허블? 설마?
응.
어, 맞아.
자몽언니 블랙티.
자몽 블랙티.
자몽허니 블랙티도 되게 자주 시켜
예!
우와.
먹고 그게 되게 맛있거든.
맞아.
맞아,
자몽 블랙티
또 맛있고, 응.
맞아.
맛있어. 음.
좀 날이 춥다 하면 이제 뭐 따뜻한 화이트 초코 이런
음.
음음음.
오,
음.
거.
아,
초코도
별다, 어,
좋지.
먹는구나.
별다방이 화이트 초코가 좀
음.
음.
맛있어.
아.
어.
추천할게.
음.